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한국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무엇인가요? 우리나라의 많은 이미지 중 하나가 매운 걸 잘 먹는 민족인데요. 실제로 해외에 나가게 되면 그리워지는 음식 중 원탑은 한국 음식이죠. 그 중에서도 고추장이나 고춧가루가 들어간 음식인데요. 매운맛을 못 먹거나 싫어하던 한국인도 타지로 나가게 된다면 김치나 매운 라면을 그렇게 찾는다고 하니까요. 오죽하면 해외여행 때 꼭 챙겨갈 여행 음식 준비물 베스트에 꼭 들어갑니다. 첫 번째는 매운 라면, 두 번째는 3분 카레, 세 번째는 소고기 볶음 고추장 등등 순위권에 다 맵고 짠 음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의 불타는 DNA는 속이지 못하나 봅니다. 우리가 먹는 한국인의 매운맛은 주로 고추와 고춧가루인데요. 사실 한국하면 매운맛이라는 이미지가 강하죠. 국내를 이미 여러 차례 휩쓴 매운 볶음면 시리즈는 특히 해외에서도 반응이 뜨거워서 유튜브에 Fire Noodle Challenge라는 제목의 영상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도 매운 이 음식을 수많은 외국인들이 도전을 하며 하나의 K-food 열풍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고추장과 같은 매운 소스도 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매운맛에 약한 줄로만 알았던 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니 좀 놀랍지 않나요? 대다수의 한국인들은 매운맛을 좋아하고 한국 요리에도 매운맛의 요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매운맛을 참 즐겨 먹는데요. 여러분들도 매운맛을 잘 드시는 편인가요? 대체적으로 한국에서는 닥치고 매운맛보다 달달한 매운맛, 개운한 매운맛, 진한 감칠맛 있는 매운맛을 선호하며 반대로 바로 곁에 붙어 있음에도 일본 같은 국가들은 옛날부터 음식을 주로 달고 미지근하게 먹었기 때문에 자극적인 맛에 익숙치 못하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한류 열풍 때문에 일본에서도 매운 비빔밥, 불고기 같은 음식도 잘 먹는 사람이 있다고 하네요. 역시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익숙해지면 잘 먹는가 봅니다. 또한 이탈리아는 남부 지역 한정으로 매운 것을 좋아하는데 고추통을 들고 다니면서 음식을 먹을 때마다 꺼내서 먹는 정도라고 하네요. 한국인 입맛 따라오려면 이 정도는 돼야 하나 봅니다. 멕시코 역시 칠리 소스의 나라답게 매운 음식도 많고 대부분의 국민들이 매운맛에 거부감이 없고 한국에 와서도 큰 무리 없이 매운 음식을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운맛을 내는 고추는 대체 언제부터 먹게 된 걸까요? 사실 한국하면 매운맛이라는 이미지가 강하지만 막상 한국 음식에 고춧가루와 고추장 등을 팍팍 넣게 된 것은 몇십 년도 안 된 일입니다. 의외로 한국인의 매운맛은 사실 오랜 전통이 아니라는 것이죠. 애초에 매운맛을 내는 고추는 17세기에 마늘은 삼국시대에 전래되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고추가 전래되기 전엔 홍화씨와 겨자, 생강을 마늘로, 더 이전엔 달래나 산채로 특유의 매운맛을 냈다고 하죠. 당장 정통 한식 레시피대로 음식을 만들면 지금의 음식처럼 맵다기보단 삼삼하거나 밍숭맹숭하고 심지어 국도 미지근하게 만들어서 냈었다고 합니다.
지금 한국 사람들은 밍숭맹숭한 국도 김치는 필수인데 말이죠. 사실 과거엔 맛이 지나치게 강하고 온도차가 심하면 천한 음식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옛날 조상분들이 현대에 빨갛게 물든 한국 음식들을 보면 기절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말하자면 전근대 한국인은 오히려 유럽권이나 일본인의 입맛에 더 유사했고 현대 사람들은 단군 이래 가장 맵게 먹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아마 과열된 사회화 때문일까요? 적당히는 없이 끝장을 보는 것이 한국인들 특징 같기도 하네요. 당연하지만 매운 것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롭습니다. 너무 매운 음식을 먹다가 사망한 사건도 종종 있으니까요. 뭐든 과유불급이라고 매운맛을 좋아하더라도 적당히 즐기는 것이 몸에 좋겠죠. 강렬하게 매운맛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데 이를 이용해 혀에 강한 자극을 주는 매운맛으로 잡맛을 못 느끼게 하면서 MSG와 같은 화학 조미료처럼 음식의 상태를 속이기 쉽습니다. 이런 폭로가 잦아지자 매운 요리 전문점에선 별도의 캡사이신 소스를 쓰지 않는다거나 화학 조미료 무첨가 등 성분과 재료에 홍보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경우는 정말 잘나가는 소수의 맛집에 불과하고 대부분의 식당은 여전히 캡사이신을 소금이나 설탕 마냥 들이붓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고객들이 아무리 매운맛을 줄여달라고 해도 캡사이신은 절대 안 줄인다고 하는 상황. 2010년 매운맛 열풍 전후로 매운 라면을 필두로 한 제품이 쏟아져 나오는 중이고 불닭볶음면 등 비빔라면은 매운맛으로 상위권인 경우가 많죠. 실제로 한 외국인은 한국의 라면을 먹고 미칠 뻔했다고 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겉면에 2배나 맵다고 되어 있는 라면이었는데 뭐 나는 매운 걸 좋아하니까 하면서 별 생각 없이 주문했어. 설명도 제대로 안 보고 보자마자 구매하기를 눌러버렸거든. 며칠 뒤에 도착했고 그토록 원하던 라면을 손에 쥐게 되었어. 봉투 앞면에 2배나 맵다고 표시되어 있는 걸 봤어. 에이, 이 정도쯤이야. 영국인으로서 매일 매운 음식을 먹고 사는데 별건가 하고 신나게 요리를 시작했어. 라면을 끓이고 물을 좀 붓고 나서 소스를 넣으라는 대로 넣었는데 좀 피같이 빨갛게 나오더라고. 면이랑 잘 섞었고 맛있어 보였어. 냄새도 얼마나 좋던지. 양파, 닭, 토마토 향이 나면서 침샘을 자극했어. 딱 면을 들고서는 소스가 내 입에 닿는 순간 오, 진짜 맛, 뭐지? 고통은 2초 만에 입에 열이 나면서 비명을 지르게 되더라고. 삼키고 나서도 계속 기침이 나왔어. 우유를 마셨는데 아주 잠깐만 괜찮았고 또 반복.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그릇을 비웠어. 다 먹고 나니까 눈물 콧물에 땀범벅이었어. 구글로 검색해봤더니 이건 지금 마켓에 나온 라면 중에 가장 매운 라면이라고 하더라고.
라며 글이 올라오기도 했었는데요.
이 라면의 정체는 맵다고 소문난 핵불 닭볶음면 라면이었던 것이죠. 이 외국인은 내 눈물 콧물을 다 뺏어갔다며 덤으로 피똥 싸고 있다고까지 말하는 웃픈 사연이었습니다. 그냥 불닭볶음면도 매운데 핵불 닭볶음면은 죽음이었겠네요. 한국인들은 지금까지도 계속 매운 것을 찾고 기업에서도 더 맵고 자극적이게 제품을 내놓는 상황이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매운맛을 먹게 되면 실제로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도 있기에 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매운맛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기도 했으니까요. 앞서 올라온 매운 라면을 먹고 미칠 뻔한 외국인의 글이 올라오자 해외에서 매운 라면만큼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외국인들은 공감을 하기도 하며 한국인들은 매운맛의 차원이 다르다며 놀라워했다고 하죠. 반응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나도 예전에 호기심에 도전해본 적 있는데 호기심이 날 죽였어.
일본 매운맛이랑 한국 매운맛이랑은 결이 다름.
나는 그냥 오리지널 불닭볶음면 사왔거든. 헐. 버터를 좀 넣어봐 나아질 거야. 한국인들이 매운맛이라고 하는 건 우리랑 차원이 다른가 봐.
대박. 나도 예전에 누가 매운 한국 라면이라면서 줬었거든. 내가 원래 국물 있는 라면을 안 먹어서. 어쨌든 그때 먹어봤는데 식도 타는 줄 알았어. 울집 강아지도 갑자기 훔쳐먹었다가 죽을 뻔함. 나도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저건 진짜 하.
나도 2배 맵다는 거 면묶음으로 받았었는데 진짜 헬 게이트 열림. 코피 줄줄 흘러.
화장실에 홀로 앉아 피똥의 맛을 보게 될 것임.
삼양은 사실만 말해. 우리 집에도 한가득 있어. 우리는 그거 너무 좋아해서 소스 추가로 넣어서 먹기도 해. 내 장은 싫어할 수 있지만 내 혀만큼은 행복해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